경남도의회 학교급식 조사특위가 말 바꾸기와 책임 회피로 비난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두 번씩이나 기자회견을 가졌고 또 자료까지 낸 육천이십이억 원 비리 액수가 논란이 되자 언론이 잘못 보도한 것이라며 책임을 떠넘긴 것입니다. 진재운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지난 십육 일 경남도의회 급식조사특위 위원들은 중간 발표라며 기자회견장을 찾았습니다. 백 개 학교에서 수천억대의 비리 실체가 드러났다며 유형별로 구체적 금액을 제시했습니다.
담합 의혹 천칠백십일억 원, 예산 부당 집행 칠십삼억 원, 미신고 업체 계약 천삼백구십오억 원, 분리발주 천칠백육십팔억 원.
이를 모두 합하면 육천이십이억이라는 총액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육천이십이억 원을 못 박은 한 장짜리 자료를 추가로 내놨습니다. 이후 급식 비리 육천억대라는 금액에 초점을 맞춘 보도가 쏟아졌습니다. 이에 경남도 교육청은 확인되지 않는 것까지 포함시켰다며 문제를 제기하자 급식특위는 비리 의혹 금액이 육천이십이억 원이라고 다시 한번 적시했습니다. 그래도 논란이 계속되자 특위위원장은 잘못 보도가 됐다며 화살을 언론에 돌렸습니다.
이 특위에서는 육천억 규모라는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었거든요.
아.
이게 언론에서 잘못 좀 보도가 나가는 바람에.
비리 항목별 금액이 중복될 수 있는데 언론이 더하기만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애초 보도자료와 발표 등에서 중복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었습니다. 논란 뒤에도 중복에 대한 구체적 자료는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분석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것인데 이를 해석하면 성급한 발표를 인정한 셈이 되면서 발표 금액마저 부풀려졌을 가능성이 높아진 것입니다. 정치 중복감사 논란 속에서도 학교급식 문제를 해결하는 명분으로 시작된 특위 활동은 지난 수개월간 지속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로 성급한 발표가 이루어지면서 논란을 부채질하다 급기야 책임 회피라는 지적까지 제기되는 형국입니다. KNN 진재훈입니다.